별등섬, 그럼 오늘 별등섬 스토리나 좀 볼까? 오늘 마지막으로 섬마도 얻을 겸 별등섬 볼까? 별등섬? 뭐야? 별빛 등대의 섬.
우와, 우리 섬에 손님이 오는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전 레나예요, 레나.
똑같은 것 같아. 어? 올라가는 거야? 똑같아갖고 헷갈렸네. 와, 몇 층이지? 몇 층이야? 오, 와, 경치 개 좋아.
이 작은 섬의 손님이라니 별일이로군.
영혼을 모아오겠다. 나를 대신해서 영혼을 모아오겠다고 레나를 만난 겐가? 나 이제 영혼을 인도하지 않네. 그 이야기라면 더 이상 하고 싶지 않군.
그만 돌아가게. 그럴 자격이 없네.
아, 부탁을 하는데 뭔가 사연이 있나 보구만. 저를 도와주지 않으시겠어요?
모험가님이라면 분명 영혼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전 알아요.
아, 좀 돌아야 되는구만. 영혼 구하는데 어디 다 그것도 하나 보네. 와, 뭐야. 이건 몇 강이야? 터졌는데?
아이를 두고 갈 순 없어요.
벌써 10년이 지났다고 대화로 설득한다. 네?
이렇게나 시간이 흘렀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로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부탁드려요. 아이가 잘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것만 확인하면 당신과 함께 가겠어요. 로안.
모험가님! 여기에요, 여기!
그때는 정말 슬펐지만 어머니와의 추억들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우, 또 눈물이 나네. 하늘 어딘가에서 절 지켜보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그럼 열심히 살아야겠죠.
로안이 잘 지내고 있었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디에고? 그 꼬마 놈 이름을 왜 부르십니까? 안 그래도 그놈이 갑자기 사라져서 내가 얼마나 손해를 봤는지. 뭐 평소라면 지 애비나 어미 먹은다고 주변에 구걸을 하고 있을 테니 섬 근처를 적당히 돌아보십시오. 아, 이 냥냥펀치 한번 날려야겠. 야, 이 자식아. 헐, 뭐야? 디에고니?
저를 찾아오셨다고요?
하지만 지금은 갈 수 없어요. 엄마가 많이 아파요. 약을 구해야 하는데 아픈 엄마를 두고 떠날 순 없어요. 어이구, 디에고가 준 것이다. 우리 아들인데 어떻게 이걸. 감사합니다.
엄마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누구신지는 몰라도 감사합니다.
아들이 어서 돌아오면 좋겠어요. 맛있는 밥을 해줘야지. 삐삐삐삐. 이거 네 거야? 비비비. 친구를 구해달라고. 친구를 구해주자. 군데군데 빠진 부품이 보인다. 가슴을 열어 엔진을 보여준다. 엔진을 떼서 친구한테 달아달라고? 엔진을 꺼내야 하는데 꺼내기 완료. 너는 어떻게 되는 거니 그러면? 삐비빅빅빅. 움직이는 친구에 기뻐서 고개를 흔든다. 기계에도 영혼이 있었다. 와, 영혼을 회수했어요. 어허, 이건 기계 그리고 어린아이 영혼. 하늘로 가지 못한 아이 영혼은 안타깝지만 실패해도 날 원망하지 말게. 들려주나?
더 이상은 칠 수 없어. 에일린, 나는.
대화.
에일린은 우리 엄마 이름이에요.
아빠가 없었을 때 그리고 엄마가 많이 아팠어요. 그리고 엄마는 섬에 돌아온 아빠는 큰 충격을 받으셨죠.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절대 혼자 두지 않겠다고 저를 안고 우셨어요.
영혼은 가장 행복한 추억이 있는 곳에 깃든대요.
하지만 어디에도 엄마의 영혼은 없었어요. 엄마는 나와 아빠가 함께했던 이 섬에서 행복하지 않았던 걸까요? 부탁이에요. 엄마의 영혼을 찾아주세요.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오랜만이로.
에일린? 등대가 있는 섬이라면 그래, 누군지 기억하고 있지. 아, 그 아이가 죽었다니. 루페온이시여. 영혼의 흔적 찾기. 아무도 없다.
엄마 아빠는 이렇게 예쁜 성당에서 처음 만났군요.
이곳에 엄마의 영혼은 없는 것 같아요.
여행? 맞아요. 엄마랑 아빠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함께 아크라시아 곳곳을 여행하셨대요.
추억이 깃든 곳이 어디 있을까? 에일린이 영혼은 보이지 않는다.
여기도 아니었군요.
배우를 주지. 엄마에겐 더 행복한 순간이 있었던 걸까요?
정말 아름다웠을 것 같아요.
이곳이라면 엄마의 영혼을 찾을 수 있어요. 어서 가요. 이곳에도 없어. 어디 있는 거지?
이렇게 예쁜 곳에서 엄마는 아빠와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했어요.
왕등나무와 이야기.
여긴가 봐요.
레나.
엄마가 남긴 물건이 여기 어딘가에.
아, 뭐야? 어이. 소리 볼 땐 방해하지 마세요.
여긴가 봐요. 엄마가 남긴 물건이 여기 어딘가에.
손으로 파보니 낡은 상자가. 아이가 태어나고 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크면 우리가 보아온 모든 것들을 아이에게 말해줄 거예요. 아이도 분명 나처럼 당신의 영혼을 인도하는 별지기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언제 이 편지를 가지러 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일 말해도 부족한 나의 사랑을 이곳에 담아둘게요. 사랑해요, 프랭크.
엄마의 영혼이 없었다고요? 거짓말.
별빛 등대 섬에도 엄마의 영혼은 없었어요. 엄마의 가장 행복한 시절에도 엄마의 영혼이 없다니. 이제 그만 섬으로 돌아갈래요.
엄마의 영혼은 아무데도 없었어요.
아빠가 내가 미워져서 숨어버린 걸지도 몰라요. 는
에일린이 죽은 것은 나 때문이야.
아이를 외롭게 만든 것도 모두 그날 내가 섬에 없어서, 내가 섬에 있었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악몽이다. 에일린, 네가 바라던 나는.
오래전 나와 에일린은 피아노 선율을 따라 영원히 별이 되는 것을 지켜봐왔었지. 이 빛은 에일린,
뭐야,
내 곁에 있었다니. 나를 원망하지 않는 건가?
계속 보고 있었나봐.
레나가 많이 컸어. 철없는 나 때문에 어른보다 더 어른스러워졌지. 당신이 지켜봐주지 않겠어? 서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엄마.
왜 이렇게 슬픈 이야기가 많냐. 안 울어요. <laughs> 아니 왜.
아빠.
레나, 에일린이 내 곁에 있었다니. 꿈에도 몰랐네.
돌아오지 않는 나를 원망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으니까. 자네 덕분이야. 과거에 갇힌 나를. 그런 나를 보며 괴로웠을 레나를 자네가 구해. 딸아이와 함께 영혼을 찾는 여행을 떠나려. 아이 엄마가 좋아했던 땅, 꽃,
엄마의 행복한 시간은 나랑 아빠 곁에 있었어요.
섬이 마음 얻었다. 일부러 울라고 만들었네, 섬. 아, 왜 이렇게 만들었어. 감명받아서 선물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저 이제 잘래요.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